얼굴은 내가 화장을 하자 미친 화장을.
어. 얼굴이 개박그렇게 해갖고 나타났어.
아이고, 나 요것도 버답시 나온다. 다 살 유행다 시켜서.
어, 어디 갔다 왔어?
야, 언니 예뻐서 그렇게 말해.
병원에 다니지. 병원에 다니지.
아, 병원에 다니라고?
미인, 미인 최고.
미인이면 뭐돼요? 아프지를 말아요.
아, 그래 젊어서 젊어 보이네. 예뻐요.
아이고, 이
어? 거기 앉아. 조심해서. 아이고, 치료 잘 받고 나타났어? 치료 잘 받았어?
그래도 1년 항암주사 맞을 걸 다가 안 한다 그랬어.
근데 이제 다 괜찮아, 이제?
그래도 안 만난다 그랬어. 1년 동안 이리 주거나 저리 주거나 마찬가지인 게 1년 동안 안 맞고 안 할란다 그랬어.
어. 어, 그랬어?
어, 그러니까 그냥 검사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1년 동안만 밖에 못 산대?
아니요, 몰라 이제 그거는 모르지 이제. <laughs>
아유, 엄마 내가 보기에는 한 30년은 더 살아. 걱정을 하지 말아.
모르겠어.
알았지?
아이고,
걱정하지 말고 맛난 건 많이 먹고 좋은 생각만 하면 앞으로 30년은 더 사니까 걱정 마지 마. 알았지?
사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사람 나달로 못 걸어다니는 게 힘들어.
예. 아이, 그래. 아유.
사람이 너한테 붙이고는 거이 보통 힘든 거 아니야.
아, 그래.
그럼 너한테 의지하는 거 힘들어.
아유. 그래도 행복하게 즐겁게 살아. 사는 날까지. 알았지? 화이팅!